주식메이트 주소장입니다. 이번 영상 종목은 쇼박스가 되겠습니다. 아, 쇼박스 어, 지난 영상에서도 급등의 배경을 설명을 드렸었고요. 급등과 급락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종목이라서 어, 좀처럼 그 단기 매매로 대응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쇼박스에 대해서 우리가 어, 중요한 포인트 두 개를 기억을 하고 대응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일봉상에서 보게 되면 거래량을 보면 좀 어느 정도 답을 찾아낼 수가 있죠. 일봉 그리고 주봉에서도 마찬가지로 큰 거래량, 거래량이 크게 발생하고 있고, 이 거래량의 흐름이 지속적인 흐름으로 나올 것이냐 라는 부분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쇼박스는 이제 오징어 게임 관련 종목으로 좀 알려지고 있죠. 오징어 게임이 한국 드라마 최초, 최초로 에미상 후보가 될까라는 이제 기대감이 있는데, 자, 오징어 게임이 드라마 최초로 에미상 후보가 될까, 이런 타이틀이 나왔고요. 우리가 기생충을 떠올릴 필요성이 있습니다. 기생충의 수상, 수상이라는 기대감이 있었는데 결국 수상 상을 타면서 관련된 종목들, 특히 창투사들이 많이 올랐었죠, 당시에는. 자, 오징어 게임이 드라마 최초의 프라임타임 에미상 후보로 거론되고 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국제적으로 이제 많이 알려지게 됐습니다. 국제적으로 많이 알려지게 돼서 오징어 게임이 에미상 후보에 오를 조건을 갖췄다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 에미상은 미국 최고의 권위를 자랑하는 티비 방송상입니다. 티비의 아카데미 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 과연 기생충에 의해 이어서 기생충에 의해서 이 오징어 게임이 이런 큰 타이틀에 걸맞는 상을 갖게 될 것인지 기대감이 있죠. 자, 중요한 건 이제 이 쇼박스가, 쇼박스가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이냐, 아, 아니면 하락으로 전환될 것이냐, 그게 중요한 건데, 지금 재료에 있어서는 우리가 첫 번째로는 이제 오징어 게임의 수혜주인데, 오징어 게임의 실질적인 수혜주는 아닌데 어쨌든 갖다 붙이는 거라고 봐야겠죠. 왜냐하면 이 회사가 지금 어, 오징어 게임과 관련해서 관련해서는 이제 어, 에미상 후보도 된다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오징어 게임 제작사에 초기에 일억을 투자했다는 것입니다. 큰 금액이 아니죠. 일억을 투자한 것은 큰 금액은 아닌데, 사이런 픽처스에 사 년 전에 투자를 한 겁니다. 이 부분이 부과되는 거예요. 사이런 픽처 제작사죠. 제작사 사이런 픽처스에 투자했다라는 그런 부분이 부과되는 거죠. 제작사 사이런 픽처스에 일억 투자입니다. 일억 투자. 큰 금액은 아니에요. 두 번째로는 위드코로나 수혜주죠.
영화, 영화, 영화 상영과 관련된 위드 코로나 수혜주, 이 두 가지 재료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주가 흐름에 있어서 주봉을 봤을 때 주봉에서 거래량이 크게 발생했던 이천이십일 년 올해, 올해 이제 이월 달, 삼월 달의 흐름, 그리고 지금의 흐름은 좀 다르다고 봐야 되겠죠. 왜 그러냐면 올해 이월, 삼월 달에는 코로나가 이제 주춤한다라는 그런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올랐던 거고, 지금은 뭡니까? 아예 이제 위드 코로나로 갈 수 있는 시대. 위드 코로나로 간다 그러면 영화 상영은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영화에 대한 기대감, 그러니까 실적이 이제 실적으로 갈 수 있는 그 기대감이 있는 거예요. 이 드라마 제작사에 일억 초기 투자한 부분도 있지만 이거는 이제 오징어 게임과 관련된 거고, 이제 실질적으로 어, 영화와 관련된 영화 상영에 관련 위드 코로나의 수혜를 입을 것인가 라는 그런 부분이, 에, 부분을 기대를 해야 될 것입니다. 그동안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매출이 부진했었죠. 매출이 부진했는데, 그런데 중요한 것은 계속해서 이제 영업활동의 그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를 기록을 했었거든요. 그랬는데, 어, 영업 적자, 당연히 영업 적자죠. 영업 적자인데 작년에 영업 적자가, 어, 적자가 이제 이십억이거든요. 이십억 정도, 이십억 정도 났어요. 그런데 올해, 올해 들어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플러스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참, 좀 다르죠. 작년에 확실히 기조가, 아, 다르다. 작년에 기조가 확실히 다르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올해, 어, 영화 상영과 관련해서 영화 상영에 관련해서 한 기대감이 있다는 얘기죠. 상반기에 이제 투자 예수금이 한 사십억을 기록했습니다. 사십억을 기록했어요. 그리고, 어, 여섯 개의 컨텐츠 개봉을, 어, 여섯 개 정도, 여섯 개의 컨텐츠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위드 코로나와 관련해서 이제 큰 수혜를 입을 수 있다라고, 어, 봐야 되겠죠. 영화의 라인업, 어, 팔월 달에는 이제 싱크홀이 있었고요. 싱크홀이 있었고, 또 앞으로 이제 상영될 수 있는 이제 영화들, 영화들이 이제 계속 나올 텐데, 그 영화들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예수금을 통한 이 현금 유입, 이것은 이 현금 유입으로 인해서 어, 어떻게 보면은 자금의 흐름에 있어서 자금, 현금 유입의 자금 흐름의 어, 수혈, 수혈을 해줬다는 부분들, 부분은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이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이제 플러스가 되면서 재무적으로, 어, 재무적으로, 어, 좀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현금성 자산이 좀, 어, 이제, 어, 사용할 수 있는 현금성 자산이 늘어나고 있으면서 자금 흐름의 수요를, 어, 해줬고, 그리고 여섯 개의 컨텐츠 개봉을 앞두고 있는, 그래서 위드 코로나의 코로나 최고 수혜자가 아닌가. 물론, 어, 씨제이 씨지브이라는 종목도 있고 또 영화와 관련된 이제 종목들이 있는데, 쇼박스는 위드 코로나와 관련된 수혜뿐만 아니라 오징어 게임의 수혜도 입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예, 오징어 게임이 에미상 후보가 되고 있는데 실제로 에미상을 타게 되면 또다시 부각을 받을 수가 있죠. 이제 일봉상에서는 이제 뭐 주가가 급등락을, 급등락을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급등락 상황이라 단기, 단타 단기 매매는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주봉상과 월봉상에서 보게 되면, 특히 월봉을 보게 되면 구름층 상단을 계속 부딪히고 있습니다. 구름층 상단을 세 번 부딪혔죠. 제 영상을 자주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구름층 상단을 네 번째 음, 도착, 도착하는 것은 돌파 관점으로 제가 안내를 드렸죠. 월봉상 구름층 상단 세 번, 세 번 부딪힘. 자, 네 번째는 뭐라고요? 네 번째는 돌파 관점입니다. 네 번째는 돌파 관점입니다. 단타 단기 매매는 어렵기 때문에 buy and hold 전략이 가장 좋습니다. 현 상황에서는 그냥 buy 사서 홀드 하는 거예요. 좋다. 괜히 단타 단기 매매 하다가 어, 손해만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buy and hold 전략이 제일 좋을 수 있습니다. 자, 시월 달에도 이렇게 저항대 부딪히고 밀렸고, 이제 십일월이 되면은 위쪽으로, 위쪽 방향으로 갈 수가 있죠. 이런 저항이 없는 흐름. 가장 중요한 것은 월봉상에서 매물대 위에 안착하는 게 좋아요. 현재 오천팔백구십 원, 오천구백 원이죠. 오천구백 원 이상의 종가 마감은 좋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월봉상에서, 어, 매물대가 오천구백 원이부터 시작, 오천구백 원이니까 오천구백 원 위에서, 어, 마감하는 것이, 것이 긍정적입니다. 매물대 오천구백 원 위에서 마감을 해야 위쪽으로 이제 저항대가 없는 그런 흐름으로 간다 이거죠. 자, 위드 코로나, 위드 코로나가 실현됐을 때 실현 시 추가 급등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정부에서 위드 코로나에 대한 정책이, 정책이 실질적으로 발표가 됐을 때 주가는 또 추가 급등이 나올 거예요. 월봉상에서는 저항 영역이 새로 없는 부, 없는 부분으로 나갈 것이고, 어찌 보면 이천십오 년도에 최고점, 최고점을 넘어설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아닌가. 거래량을 보십시오. 지금 시월 달인데 연봉을 봤을 때 최고 거래량이 나오고 있어요. 이 최고 거래량의 흐름을 본다면 십일월, 십이월 이 개월이 남은 상황에서 거래량은 더 많아질 수 있겠죠. 이런 흐름이라면 상장 후 최고점을 도전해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추가 급등 기대해 볼 수 있어요. 자, 쇼박스 이제 주가가 또 상승 초입일 수 있습니다. 쇼박스 문자 주시면 최고점 매도 목표치 안내 드립니다. 단타 단기 매매는 어렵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두 가지 기억하세요. 오징어 게임 수혜주 그리고 위드코로나 수혜주. 자, 최고 매도 목표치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담 없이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